인천교육 정상화연합이 지금까지 잘 운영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물질이면 물질, 희생이면 희생, 인력이면 인력 모든 부분에 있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 분이 우리 상임대표님이시 아니신가 생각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상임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또 귀하신 분이 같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동구의 의원이신 최훈 의원님이 나오셔서 간단하게 우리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지금 방금 소개받은 동구 복지환경도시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훈 위원입니다. 지금 이 자리에 교육의 최일선에서 훌륭한 일을 담당하시고 또 이미 또 그렇게 해오셨던 분들, 존경하시는 분들을 다 모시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매우 송구스럽습니다. 그러나 제가 인천교육 정상화에 대한 그 생각은 저도 늘 항상 갖고 있었던 바였었고요. 우리 이성규 상임대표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정말 너무너무 잘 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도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, 그리고 우리 이성규 상임대표님, 그리고 늘 항상 수고하시는 김인희 사무국장님, 그리고 김수진 대변인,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할 수 있는 한 밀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 뜻을 가지고 함께 이렇게 모이신 걸 보니까 우리 인천 교육이 정말 올바로 설 수 있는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열심히 활동을 많이 하고 계세요. 그리고 보수 우파 중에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는 의원님이 언제 있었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. 앞으로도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. 다음 순서입니다.
편하게.
자, 우리 하나, 둘, 셋 하면 화이팅 할까요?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
왜 안 막혀? 다 지키고 있는
네, 동영상으로 찍어서 캡처할 거랍니다.
네, 네.
한 번 더 할까요? 사랑합니다 할까요?
네, 좀 길게 해야 돼요. 그래야지.
길게 하고 서서 찍고 두 번 더 해요.
예. 네, 자,
네.
자, 인천교육 정상화연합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네, 좀 멈춰 있으셔야 돼요. 좀 길게 있을게요.
네, 정말 예.
됐어요? <laughs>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식당은 1층에 화로보입니다. 1층을 가시면 됩니다.